나무 달마 구중 광림법회 나무 성가 구중 광림법회 도수처 지는 나무 보보제리 거리다리 다타다야 나무 보보제리 거리다리 다타다야 나무 보보제리 거리다리 다타다야 삼보대성자 중진정해 흥대 비훈 비신 현신 보신눈의 삼천석에 무법설법세 법팔만진록에 종종방편지문도 망망사계 지중유국의 수여공국지전성 무언부종약 직남지 인월시 사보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밀양시 하남읍 수살리 스말리 산악 강정사 도량훈화금차 지극지정성 섣달 초하루 불공발원제자는 강정사 신도 각각 등 거주 각각 등 보채 일체권속 각각 등 보채 희차 인연공덕 악몽 불보살림 가우지묘력으로 삼세인가 제장흑장마장 고난고통 형리 소멸하고 악인은 멀리하고 선인은 상공하고 복덕은 구족하고 부부는 합하고 자손은 창성하고 직업은 안정되고 사업은 번창하고 가훈은 번성하고 심중에 착한 소구소망 성취 대원불기 2558년 갑오년 음력 섣달 초하루에 건설법연 정창공양 악문홍호지성중 구찰감도 지범정 기회령감지소소 곡조미성 금병일심 선진 합정남일심 동청희대자비제고 구호중생 이위자량의제 병고이장양이 그 실도자시기정노후암야중 위작광명의빈궁자 영덕복장평등요익일체중생 청정법신 비도자나부 원만보신 노사나불천백억과신석가모니불 서방교주한미통불 타불 당내하생기력존불 시방상주 진여불보 일성문교 대방광불화엄경 대성실교묘법화경 삼처전신격외선전 시방상주 심심법보 대지문수사리보살 대행부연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전불신등 가섭존자 유통교예 아란존자 시방상주 청정성도 여시삼보 무량무변 이를 주변 이를 진찰유은자비 연민유정 강림도량수처 공양 향화처 남의심 봉청해양구철저 보타락가선 도량교주 32영신 입사무애득 사불사의덕 수용무예 팔만사천 삭가라수 팔만사천 모다라비 팔만사천 청정보고 혹자후기 분영산체 응제중생심소은고 발고열악 대자비주 관자재보살 마살 유은자비 강림도량수처 공양 향화처 남의심 봉청수호지주 팔대금강 보지사방사대보살 열애화연 십대명왕 사바계주 대범천왕 지거세주 제석천왕 호세양민사방 천왕 일월 이궁양대천자 삼주고법입대천신 이십제천제대천왕 비장법보사가라 용왕장유엄근 연마라왕 북극진군 자미대제 북두대성 칠원성군 자고필 삼대 육성 이십팔숙 주천여로 제대성군 만사길상 호계대신 내호정법 복덕대신 출납자제 조왕대신 극고한적 산왕대신 당경하시 유연주제 흠양조화 부지명일제 후보선신연기등주 유원성 삼보력 강림도량 수처 국령 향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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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신 보변 시방중 삼세혈의 일체도 광대원운 항부진 왕령각해 묘랑궁 백위가는 무설설 함순동자 불문문 병상노양 삼재하 함전지죽 시방중 고아일심 김영정내 근좌진은 요보리자 성장훈 제불자이 성정가 가금혼자 여교시 자타일시 성불도 옴 바으라 민나야 사바 옴 바으라 민나야 사바 옴 바으라 민나야 사바 어금경설 봄자 풍운일제 신장전 목멸진로 망상심 소근해탈 보리과 옴 감마라 승어서바 옴 감마라 승어서바 옴 감마라 승어사바. 자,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욕근 만나라 선송 증법 법계지는 옴나무나무나무나무나무나무나무남 옴나무나무나무남 공양 시방 삼세불 용궁해장 유만법 보살 성문영각성 원수의 납수 원수의 납수 원수 자비의 납수 형.